그럼 아, 물어보고 줘야지. 가요 가요. 아유, 어 아니 저 뒤에도 있어 돈이. 아, 돈 들어가시야. 아까 돈 나왔는데. 요건 내 거, 요건 양푼이 오라버니 거. 예, 예. 아, 씨디 고맙습니다. 어, 씨디. 씨디 좀 주라, 씨디. 예. 아유, 우리 언니는 뭐 드려? 팁도 많이 쓰시고, 어, 고맙습니다, 오라버니. 예. 알았다. 어차피 안에 계시는 분들은 도망을 못 가. 어, 고맙습니다. 어. 지푸라기라도 잡고. 우리 아까 양푼이 오빠 이거 잘하는데 춤춰 춤춰. 아니 싫어 언니 말고 오빠 춤춰봐. 얼굴 보니까 춤 안 추게 생겼어. 춤 못 추나? 아, 나는 또 걸려도 이상한 사람만 걸리네. 춤 못 추는 사람이 걸리네. 아들 건강하시고, 어? 너는 추지 마, 이 새끼야. 생긴 것도 잘생겨갖고 그냥. 어, 예. 어, 예. 아직 살아있나? 가운데 살아있나? 먼저 살나? 잘했다. 부러지지 않는데. 어? 어. 아, 알았다. 알았어, 알았어. 어, 미운 사랑. 저 오빠는 해필이면 미운 사랑에 꽂혀갖고 나보고 미운 사랑 또 불러달래네. 그러지 말고 이따 나랑 끝나고 노래방 가자, 노래방. 그게 낫지. 작년 얘기는 했지 마요. 어제 일도 기억 안 나는데. <laughs> 우리 이쪽에 예. 뭘로 드릴까? 어, 씨디. 네. 어, 씨디, 씨디. 네. 고마워요. 어. 장난하지 말고. 술을 못 먹어. 아니야, 진짜. 아니다. 안 팔란다, 그러면. 못 먹는 건 못 먹는 거야. 난 술을 먹으면 힘은 없어갖고 입만 댈게, 그럼? 근데 맛은 있다. <laughs> 얼른 가야 돼. 어? 아니 왜 이러노, 씨. 뭔 뽀뽀요, 씨. 얼른 줘라, 이거. 아우, 나는 지랄하고 남자들은 허자는 놈들은 안 하고 맨 여자들만 뽀뽀하자고 덤비고, 씨. 뭔 놈의 팔자가 이 모양인가 보다. 어? 아, 여긴 진짜 뽀뽀할 남자가 없다. <laughs> 자, 더 필요하신 분, 어, 필요하신 분 뒤에 오셔갖고, 어, 자, 둘, 어? 둘, 아니, 진짜, 그냥 노래방에서 노래방을, 저, 저 미운 사람 확 빼버려 들어가야지. 둘, 둘, 셋, 넷. 어, 자, 그러면, 아, 잠깐만.
자꾸 언니가 자꾸 작년 얘기를 하는데 사람이 살다 보니까 나는 어제 일도 기억이 가물가물해요. 나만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어제 진짜 나만 그런가 건망증인지 치매 식초는 아닌 것 같고 아직 나이가 어리니까. 어, 저 우리 이 시점에서 가인 한 곡 하자. 가인. 음, 가인 한 곡 하고 우리 저 신나는 노래로 여기서 뭐 한 번만 다 해드릴게. 어, 그리고 이제 또 우리 양푼이 품바님 보시려고 기다리시는 분 계시니까 짧게 짧게 넘어갈게요. 알았죠? 어, 자.